일곱 시 십이 분 사십 초입니다. 경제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정근 건국대학교 금융아이티학과 특임교수 겸 한국경제연구원 초빙연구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주택담보대출 심사가 강화된다. 언젠가는 이게 그렇게 될 거를 생각했는데 내년 일월부터 시행하려 했는데 충격이 있어서 좀 빨리 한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어, 이제 좀 늦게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충격이 있기 때문에 어, 당장 벌써 이제 이번 달에 내년 일월부터 하기로 했는데 어, 그것이 이미 벌써 이제 시장에 반영이 돼서 어, 금리가 다소 올라갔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러다, 그러자 이제 그 시월 달에는 어, 우리나라 사 대 은행의 그 주택담보대출 증가액을 보면은 어, 시월 달에만 해도 육조 원 정도 됐-, 됐는데 어, 십일월 달에 이조 육천억으로 거의 그냥 어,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버렸거든요.
와, 네. 네, 네.
그러면서 지금 현재 그 조금 경기가 회복되고 있던 주택 경기가 벌써부터 이제 식기 시작하는, 어, 지금 뭐 난리 나서 지금 지방에는 지금 어, 분양이 지금 안 되고 있고, 어, 서울에도 주택 가격이 좀 올라가다 다시, 어, 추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정부로 하여금 지금 이제 경기가 살아나는 데가 거의 없, 없이 이제 주택 부분이 조금 회복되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서 아, 이거 지금 문제가 많다 해서, 어, 이렇게 심사를 강화하려고 하던 것을 아마 삼, 사 개월 더 늦추면서 좀 숙고를 해봐야겠다 이런, 어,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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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또 기름값이 이렇게 막 떨어지니까요. 여러 가지가 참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 같은데 가계부채 증가 원인이 주택대출 때문만 그건 아니겠지만 굉장히 저 차지하는 그 비중이 큰 것 같죠?
그래서 이제 이, 이거 이제 지금 제가 좀 면밀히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얘기 나온 게 이제 지난 삼월 말에 가계 신용이라고 그래서 가계대출과 정말 카드를 쓰는 거 판매 신용을 합한 가계 신용이 천백육십육조를 기록하면서 이 문제를 그냥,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좀 그 주택대출 강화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요 주택담보대출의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주택담보대출이라고 해서 모두 주택을 살려고 대출받은 게 아니고 그 과거에는 한 주택담보대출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주택을 살려고 하는 주택 구입 목적 대출이었는데 이것이 사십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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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이라고 해서 주택을 사는 줄 알고, 어, 규제를 강화하려고 했는데 내용을 좀 들여다보니까 주택 구입 목적은 사십 퍼센트 정도고 나머지는 지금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뭐 자영업을 하기 위한 생계형 대출, 그 다음에 전월세 자금 대출, 그 다음에도 기존의 대출금을 상환하려고 하는 상환 뭐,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 뭐 집은 안 팔리고 하니까 다시 이제 <laughs> 빚내서 빚 갚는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됐으면 되, 되고 해가지고 지금 제가 보기에는 어, 그, 그 다음에 뭐 이금융권이라든지 혹은 이런 데서는 거의 무담보대출, 무담보대출은 대개 뭐 집을 사는 게 아니니까 자기 주로 이제 자영업자 대출이 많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아, 빚내서 빚을 갚는 거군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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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따져보면은 천백육십육 조 중에서 거의 상당 부분이 어, 주택 구입용이 아니고 경제가 어려워서 생계형이나 이런 대출이 대부분입니다.
네. 아.
그래서 이걸 제가, 제가 이, 이, 이런 걸 좀 더 면밀하게 파악해 보면 오히려 주택 경기를 잡으려, 잡으면 가계대출이 줄지 않을까.
네.
그렇게 되면 진단이 잘못된 거예요.
네.
이 경기를 살려야지.
그렇죠.
그래서 자영업자들이 지금 칠백만 명 돼.
예.
이 사람들이 뭐, 뭐라 좀 해보려고 자꾸 빌리는 게 많기, 자기 집을 담보로 빌려 쓰는 게 많다.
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진단을 정확하게 하고 경기를 살리는 방향으로 가야만 해결되지.
그 네.
이걸 갑자기 그냥 그때 담보대출 넣으니까 아, 이 전부 집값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대책을 세우려고 했는데 오히려 회복되려고 하는 주택 경기만 주저앉고 좀 부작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아까 조금 살아나려던 건설 경기도 지금 이제 내려앉고 있고 가계부채 대책이라고 그냥 일반적으로 말하면 그 안에 생계형으로 뭐 또는 자영업을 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러면 이건 이제, 어, 주택 경기가 주저앉으면은 주택 부분에 약 한 건설 부분에 통 한 백삼십만 명 정도 고용돼 있어요. 이 사람들 일자리가 없으면 더 생계형 대출이 증가하게 돼요.
네. 네.
결과적으로는 가계대출을 증가, 저, 좀 둔화시키려면은, 어, 경기를 회복시켜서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최선의 대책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집을 가지고 오히려 대출받는 건 보다도 지금 현재 무담보 대출이 너무 많아요.
아, 네네.
이금융권에는 금리도 한 이십 퍼센트씩 높은 데다가 무담보 대출은 이것이 굉장히 고위험 대출이거든요.
네. 네네.
이 고위험 대출을 잘 관리하는 거, 이, 이, 이런 쪽이 포커스를 맞춰줘야 어, 된다.
네.
이 고위험 대출을 그냥 놔두면 그야말로 금융 부실로 네, 전이가 되고, 지금 또 미국이 금리를 올리기 때문에 금리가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 고위험 대출은 거의 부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제이금융권 무담보 대출 중에서도 엘티브이라고 그래서 집값에 대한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대출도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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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고위험 관리를 하고 일자리를 좀 만들어 주는 식으로 경기를 활성화하는 이것이 가계대출에서 특히 비중이 큰 생계형 대출을 줄이는, 어, 대책이 되겠습니다.
아. 그 사실 그 생계형이라는 그 말 자체, 그 단어 자체가 주는 것이 먹고 살려니까 할 수 없이 이렇게라도 빌려서 어, 밥을 먹어야 되겠다 그런 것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계 생계형 일자리가 정말 많아져야 되는데 그, 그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된 거, 얘기된 것 중 하나가 임금 피크제를 도입해 지금 대체로 뭐 한 기업에서는 한 오십오 세 정도, 금융권은 한 오십 세 정도면은 임원 승, 임원 승진자를 제외하고는 다 퇴직이거든요.
네. 네.
그럼 오십 세에서 안팎에서 나와서 할 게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뭐 퇴직금 좀 보태고 그다음에 이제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서 자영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보통 너무 자영업자가 많기 때문에 이, 삼 년 정도면 다시 또 망하고 새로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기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정년을 이제 금년, 내년부터 육십 세까지 연장을 하고 그 대신에 이 사람들이 빨리 나오지 않게 어, 좀 임금 피크제에서 임금을 좀 덜 받아도 자영업보다는 낫죠.
네. 네. 네, 네.
예, 그렇게 하자고 하는데 그걸 지금, 어, 그건 노동개혁에서 완강히 반대를, 반대를, 어, 이제 반대에 부딪혀서 이거는 국회 상정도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아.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좀 답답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그 이렇게 계속 한 뭐 오십 세 전후에 나와가지고 그야말로 자영업으로 내몰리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임금은 덜 받더라도 어, 한 육십 세까지 근무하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뭐 국회에 올라가 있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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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가요?
<laughs> 정말 어렵습니다.
뭐, 이, 네, 저희 삼 부에 그 이기건 그 고용노동부 장관 인터뷰하기로 약속됐는데, 어, 노동개혁 오 법을 가지고 하려고 했습니다만, 결국은 이제 육십 세 정년이 보장되는 대신 정년하기 뭐 한 사, 오 년 전부터 임금 피크제에 따라서 임금을 덜 받으면서 정년을 연장해주는 법, 그걸 지금 말씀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 그거는 뭐 국회에 올라가 있지도 않는 상황이라서 답답한 생각입니다.
네. 그런데 그 중국에서는 어 지금 뭐 최대 그 자금 이탈이 있어서 위안화 가치가 폭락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네, 지금 중국이 지금, 어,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어, 종래 뭐 한 십 퍼센트 성장 경제가 이제 칠 퍼센트도 안 되고 육 점 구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내년에는 육 점 삼 퍼센트까지 떨어질 거란 전망이 나오면서 중국에 들어가 있던 중국의 위안화 가치가 떨어질 거다.
네. 어. 네.
지금 현재, 어, 위안화 가치가 지금 현재, 어, 어제 파, 어, 어제 보니까, 어, 달러당 육 점 사팔 위안까지 갔는데 이것이 아마 내년 말 정도면 육, 달러당 칠 위안 또는 팔 위안까지 갈 거다.
네.
이런 전망들이 나오면서 환차손을 걱정이 되죠.
네. 아, 네.
투자자들은. 게다가 이제, 어, 중국 경제가 안 좋으니까 주가도 지금 현재, 어, 상해 종합지수가 한 오천 가던 게 지금 삼천 한, 한 오백 대까지 떨어져 있거든요. 떨어지고.
네, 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주가도 안 좋고 환차손은 우리가 되고 반면에 미국은 금리를 올려서 달러 가치가 상승할 거니까 전부 그쪽으로 돈이 몰리면서 지난달에 어, 천백삼십 달러, 사상 최대로 월간 기준으로 사상 최대로 빠져나갔습니다.
네.
나가지고 현재 중국도 지금 이게, 어, 방어 대책에 부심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게 뭐
자, 예, 우리에게, 우리는 어떻게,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두 가지, 뭐 당연 한국도 이럴 상황이 예상이 된다 하는 거 하나하고, 어, 지금 벌써 한국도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네.
빠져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위안화가 약세가 되면은 요즘은 중국과도 우리가, 우리가 그 수출 시장에서 경쟁 관계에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위안화가 약세되면 그만큼 한국 수출이 더 어려워진다 하는 그런, 예, 전망이 나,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려워지는. 네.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이런 판에, 이런 정말 연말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희망이 보일까요?
예, 지금 뭐, 지금 제 생각으로는 희망은 일단은 지금 저 민노총 중심으로 파업을 하고 있고 뭐 시위하고 있는데, 일단은 기업 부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구-, 좀 그 배드 파트는 좀 저 구조조정을 하고 좀 좋은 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기업을 회생시켜서, 어, 투자를 하게 해서 다시 경제를, 어, 일으키는 이런 방법이 가장 최선의 방식인, 방식인데, 문제는 연말을 앞두고 정말 그 노동계와 또 야당과 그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는 기업 입장이 지금 극한 대립으로 가고 있으니까 정말 답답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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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당히 답답한데 대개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수입선을 다변화하고 또 그리고 어, 새로운 그 지역을 발굴해가지고 수출의 길을 열어야 된다 그러는데 수출, 네, 글쎄요.
이제 뭐 새로운 지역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예, 수출 일조 달러도 이번에 무너졌지 않습니까?
이제는 뭐 전, 예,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지역은 없고 중국은 오히려 우리를, 어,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국내에서만이라도 정말 대화와 타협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그 길밖에 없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오정근 건국대학교 금융 아이티학과 특임 교수와 말씀 나눴습니다.